우와, 여기 청소하고 있잖아. 우와, 엉덩이가 가벼운 여자. 내 남결 동생. 아, 무서워. 엉덩이.
날씨가 아주 좋아.
너도 Come on baby 그거 해줘. Come on baby 다 같이 즐겨. <laughs> 하나도 안 보이잖아. Come on baby 다 같이 즐겨봐. 오늘째. 저희 열한 시에 뭐 하죠?
저희는 줌 미팅을 합니다.
누구랑?
대리님이랑.
뭐 어떻게 붙일까? 네, 그 라자냐가 내가 보기엔 제일 잘 보이는 데 있어야 될 것 같거든. 걔랑
어, 약간 이런 식으로 삐뚤하게 붙여. 어, 이런, 이런 느낌으로.
여기에?
어, 어.
여기 두 개, 아 저기 세 개, 여기 두 개 할까? 저기 세 개가 너무 많을라나?
지금 여기 옷 아무거나 꺼내. 프로 프로 불 챙김.
저 지금 옷 입는 거 촬영 중인가요?
네.
우와, 옷 제작하는 것도 또 하시네 이렇게.
더 커져 보이시면
이 pasta and fried 그걸 좀 내려봐.
어, 어, 어.
치즈 오븐 어 저 밑에 그 밑단이랑 어, 일치가 되게. 어.
어. 이, 그, 이 정도 간격이 딱 괜찮은 것 같아.
좁은 게 나네, 약간 가운데 쪽으로.
응.
전체적으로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띄울게요.
네.
음, 네.
저것만 레벨, 요 라- 라인 레벨 같이 맞춰서 시작을 해가지고 하단 맞춤하고 오 센티미터 띄우고, 요거는 정센터에 맞춰가지고 오 센티미터 띄우고.
네.
자, 이쯤이요.
네네. 그
답변을 줬고 그게 한 이십오만 원 상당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 이십오만 원 상당 되는 거를 <laughs> 어,
유튜브도 열심히 올리고 있단 말이에요, 롱폼으로. 그리고 이제 공식 블로그도 운영하고 있는데 약간 콘텐츠 좀 오늘 약간 멘토링 콘텐츠는 어떤 식으로 찍을 거예요?
멘토링 콘텐츠?
진짜 외, 외모 체크를 하나 올려볼래?
음.
찐, 찐 외모.
어.
그거 멘토님이 하는.
외모 체크. 아이라인 체크.
음. 다 모였을 때 하는 게 낫겠다.
인송이가 위험하다.
이거 먹으면 안 돼? 나 먹어보고 싶어.
이거 뭐야?
이거 먹어보자.
너무 웃겨. 이거 몇 개를 담으면 좀 별론 것 같아.
V 금지. <laughs> 다른 포즈, 다른 포즈 하시라. <laughs> V 금지.
이런 거.
어, 그런 거 좋아. 그런 거 좋아.
우와, 너 유튜브다.
별로 안 마실 것 같은데?
내 캔 구매 시 그거 써있어?
아니.
뭐 마시지?
원하는 걸 골라보세요. 에?
하!
여친 시점이라고.
행복하자!
아니, 아니 내가 이런 적이 없어.
아까 멘토님이 그냥 은교 죽였을 때 반응 똑같았어.
아, 진짜 웃기네. 나는 달라.
하나, 둘, 셋.
아, 진짜 억울해 미쳐버리겠네.
알겠는데. 인형이, 인형이 최후의 반론.
아니, 진짜 저는 아니라니까요.
살릴지 죽일지.
아니, 아니라고 말했어. 아, 살리고 싶은데. 아, 살리고 싶어. 아, 진짜.
어? 아, 살려야지. 삼삼인데? 어? 유영이는 본인을
아, 살고 싶으세요? 아, 저 살고 싶죠.
마피아 써서 인골지. 빨리 골라주세요.
어. 아니 아까 나랑 맨 처음에 마피아 했을 때랑 똑같아. 아까 시민 때보다는 좀 더 차분했어.
또, 또 시작이다.
아니 왜냐면 나, 나, 나 혼자 윤영이 몰아갔잖아.
인성이
근데 인성이가 빨리 죽이자 했어.
내가 언제?
아까 너가 죽이자 내 귓가에.
내 귓가에.
너무 윤영이 같으니까. 근데 윤영이랑 의심하는 순간 솔직히 나.
아니, 난 안 보여. 윤영이지.
아, 인성이 또 시켰을 것 같아.
아니, 근데 솔직히 노잼이게 나 또 시키겠어?
아니 한 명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너 왜 아, 인성이다.
아, 나 또 했어?
그러면 이렇게 인성이랑 하고
아니, 나 또 했어. 진짜 그럼 진짜 노잼.
아 근데 나는 근데 윤영이를 마피아라고 생각했어.
그럼 인송이가 윤영이를 빨리 죽이자고 할 이유가 없잖아, 마피아야.
맞아, 나는 너.